안녕하세요. 선미보살입니다. 오늘은 사월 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거주 문제로 마음고생이 따르니 외출을 삼가라. 육십 년생 빠져나갈 구멍을 찾으나 갈 곳은 없으리라. 칠십이 년생 주변과 화합하지 못하니 막힘이 자주 생긴다. 팔십사 년생 체중이나 외모 관리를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화재문서 인장으로 인한 사고가 우려되니 조심하라. 육십일 년생 장거리 여행도 괜찮다. 칠십삼 년생 한 발 물러나는 것이 길하다. 팔십오 년생 점점 운기가 왕성해지는 형국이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지출을 줄이도록 하라. 육십이 년생 두 가지에 겸업하게 되므로 어느 것도 모두 호조를 보인다. 칠십사 년생 머리를 쓰고 신경 쓰는 일이 많겠다. 팔십육 년생 때에 따라서는 기민하게 행동하는 것이 좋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과거에 실패했던 일을 다시 하면 성공하리라. 육십삼 년생 주위의 도움을 얻어 잘 되는 운기다. 칠십오 년생 연출적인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시기이다. 팔십칠 년생 용돈이나 보너스를 받게 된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겉으로는 모든 것이 흐뭇하고 만족한 상태에 있다. 육십사 년생 주거가 불안해질 수 있다. 칠십육 년생 이성 문제가 복잡해져 곤란을 겪게 되리라. 팔십팔 년생 말다툼이 일어날 우려가 있다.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여성은 유혹이 많은 시기이니 주의하도록 하라. 육십오 년생 직장을 잃었던 귀하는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된다. 칠십칠 년생 헤어졌던 옛 동료가 다시 찾아와서 협력하게 되리라. 팔십구 년생 친구들과 여행을 떠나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같은 협력자를 찾아서 함께하면 길하다. 육십육 년생 외골수적이고 경직된 사고 때문에 어려움에 빠진다. 칠십팔 년생 부질없는 욕심은 일찍 버리는 것이 유리하다. 구십 년생 흐름을 따라서 진행하니 큰일도 이룬다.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몸치장에 너무 신경 쓰지 말아야 한다. 육십칠 년생 보람도 있지만 진실하게 보내게 되는 하루이다. 칠십구 년생 큰 운을 이어주지는 않지만 모든 일이 진행된다. 구십일 년생 하찮은 일이라도 적극적이며 차근차근 밀고 나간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충돌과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 육십팔 년생 자신의 의사가 남에게 전달이 잘 안 되니 답답하다. 팔십 년생 처세술로 절묘하게 조화를 부릴 수 있는 하루이다. 구십이 년생 변화와 변동이 많이 생기는 하루이다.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기대하던 일들이 성취될 듯하다가 막판에 난관을 만난다. 육십구 년생 집안이 편안하여 하는 일이 순조롭다. 팔십일 년생 도와주려는 사람이 있어도 부담스럽다. 구십삼 년생 얽히고 설킨 가운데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게 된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기분 전환이 필요한 시기이다. 칠십 년생 주먹구구식 일을 처리해서 낭패를 볼 수 있다. 팔십이 년생 사람들이 모여 화합하게 될 수 있다. 구십사 년생 기쁨과 안도감이 생기는 하루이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성공이 결실을 이루는 시기에 도달하리라. 칠십일 년생 문제가 생기니 우선 계획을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다. 팔십삼 년생 현재 하고 있는 일이 귀하에게 가장 적합한 일이다. 구십오 년생 저축에 힘쓰고 불우한 이웃에게 덕을 베풀어라.